하나님의 큰 은혜가 오늘 예배 참석한 성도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혼의 밤 금요 기도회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확신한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은 사도행전 15장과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나눌 때 함께 배웠습니다마는 이방 교회 가운데 모범적인 교회 가운데 하나가 안디옥 교회였죠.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의 핍박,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 이후에 핍박이 더 가중이 되었고, 그래서 많은 성도님이 흩어졌는데 그 흩어진 것이 흩어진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방 여러 도시의 교회들이 세우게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되었죠. 그 중에서도 안디옥 교회는 참 모범적인 교회였고, 그리고 바울과 또 바나바가 이 안디옥에 와서 더 큰 부흥을 이루었고, 또 이 안디옥 교회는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바울과 바나바를 안수해서 최초로 선교사를 파송하는 그런 교회였죠. 이렇게 모범적인 교회였고 말씀적인 교회였고 선교 중심의 교회였던 이 안디옥 교회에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2장 4절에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그리고 사도행전 15장 1절에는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 유대로부터 내려와, 유대로부터 내려왔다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내려왔다. 예루살렘 교회는 어땠거나 모든 교회의 센터, 모 교회거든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 그러면 그 교회를 사역하는 사도들도 더 큰 존경을 받았고, 또 그 교회 성도들도 모 교회였기 때문에 많은 그런 칭송을 받았죠. 이렇게 그런 뒷배경, 예루살렘 교회라는 뒷배경을 갖고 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내려왔어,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 안디옥 교회에 오늘 본문에는 그들을 가리켜서 거짓 형제라고 말하죠. 사도행전 15장 1절에 보게 되면 그들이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유대인들 가운데 개종을 하고 예수님 믿긴 믿었는데 예수님 믿고 나서도 여전히 그들이 갖고 있었던 할례라든가 이런 율법의 그러한 계명, 또 자신들의 전통 이런 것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강조하는 유대주의자들이죠. 그들이 돌아가지고 안디옥 교회는 앞서 말한 대로 이방 도시 가운데 하나니까 거기에는 할례 받지 않은 성도님들도 계시죠. 그들에게 이제 이들이 찾아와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너희들이 예수 믿고 온전히 구원받으려면 할례도 행해야 된다. 이렇게 그들이 증언하는 겁니다.
조선시대가 이제 끝나고 근대화가 이루어지는데, 조선시대가 끝내고 근대화가 이루어질 때 그 상징적인 것을 뭐를 잘라야 된다라고 표현을 해요? 예, 상투를 잘라야 되는데, 상투를 자르긴 잘랐는데 상투를 덜 자른 거지. 자르다 만 거지. 그러니까 자꾸 이제 유대주의자들이 들어와가지고 원래 가졌던 복음, 이 바울이나 이 바나바나 이런 그 선교, 이런 그 사도들은 그 안디옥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거기에 쭉 정착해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많은 도시에서 교회를 개척해야 되니까 떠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울이라든가 사도들이 개척한 교회를 떠나고 나면 자꾸 이자들이 들어와가지고 교회를 혼란시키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 새벽과 금요기도에 봤던 고린도 전후에서도 계속 그 말씀이 등장을 하죠. 없는 자리에 자꾸 들어와가지고 자신들이 진리인 양, 자신들이 주인인 양, 이전에 말씀을 가리키고 교회를 개척했던 바울과 다른 주의 제자들을 싹 무시해버리는 이런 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 가지고 사도행전 15장에 보게 되면 굉장히 큰 분쟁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안디옥 교회 이방교회 성도들은 우리가 그럼 지금까지 믿었던 것이 잘못 믿었다는 것이냐, 이게 굉장히 큰 문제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에서 어떤 결정을 했냐면, 안 되겠다, 이렇게 돼서 안 되겠으니까 이들이 예루살렘에서 왔던 자라고 하니 그것도 알아볼 겸 또 지금 분쟁하고 있는 이방인들에게도 역사하고 계신데 할례 이런 부분에 관해서도 정확한 예루살렘 교회의 답변을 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이 바울과 바나바를 예루살렘 교회로 보내요. 예루살렘 교회를 보내서 지금으로 말하면 선교대회죠. 예루살렘 교회 1차 선교대회가 열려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으로 들어가서 갈라디아서 1장, 2장 1절에 보게 되면 14년 후에 바나바와 함께 내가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 올라갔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그 전에까지는 이제 바울이 회심을 하고 3년 동안 아라비아 광야에서 깊은 하나님과 교제를 갖고 자기가 알고 있던 구약, 율법을 복음, 신약으로 풀었죠. 3년 동안 그거를 아라비아 광야에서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예루살렘을 방문해서 베드로 그리고 야고보 이런 사도들과 만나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자신들은 이제 이방의 사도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바울은 열심히 많은 도시를 다니면서 교회를 세웠죠. 그런데 방금 말한 그 문제로 인해 가지고 14년 후에 다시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올라가 가지고 그 회의하는 내용, 그래서 사도행전 15장의 내용과 이 말씀들이 함께 연결되는 그런 구절입니다. 그러면서 이 갈라디아서 2장 2절에 보게 되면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 여기 유력한 자다라고 기록된 것이 바로 예루살렘 교회 사도인 베드로, 야고보 이런 사도를 가리킵니다.
그들에게 자신이 그동안 이방 가운데 전했던 복음을 설명을 하고 이방 가운데 복음을 전했을 때도 동일하게 성령이 역사하셨고 하나님이 함께했다는 증거를 여러 가지를 쭉 이제 얘기를 한 것이죠. 그래서 3절에 보게 되면 자기와 함께 제자로서 사역을 했던 디도 있죠. 디도, 헬라인인 디도까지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않았다. 즉, 이 디도가 자기의 훌륭한 제자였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헬라인인 디도를 자기들의 관습같이 할례를 하지 않도록 했다. 그렇기 때문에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의 성도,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의 제자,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의 그러한 주의 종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4절에 앞서 소개한 대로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이들이 가만히 들어와 가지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다시 뭘로? 율법으로 다시 회귀시키는. 율법은 뭐라고 그랬어요? 율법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선이고 하나님의 의인데 그 율법을 지킬 리가 없어요. 율법을 보면 볼수록 우리들은 뭐라는 걸 깨달아요? 죄인이라는 깨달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율법과 똑같은 하나님의 의인 누구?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속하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자유를 주셨는데 율법을 우리가 지키지 못해도 예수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런 자유를 줬는데 자꾸 이 가만히 들어온 자들이 와가지고 뭐 이것을 해야 되니 저것을 해야 되면서 그동안 갖고 있던 믿음의 근간을 흔들어 버리는 것이죠. 말 빨리 하지 말라 그랬는데 계속 빨리 하네. 교회를 이렇게 섬기다 보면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귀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도 저를 귀하게 생각하죠? 안 그래도 그냥 아멘 하세요. 그런데 이제 간혹 이제 뭐 교회에 이렇게 방문하듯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계셔가지고 뭐 물질도 한번 와서 크게 뭐 이렇게 물질 단위도 큰 걸로 갖고 오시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 교회를 그렇게 이제 방문을 하시면서 예물도 이렇게 드리고 교회를 이렇게 섬겨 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분들 가운데 간혹 자신이 섬기는 교회 혹은 자신이 알고 있는 교회들을 비교해 가지고 우리를 얘기를 하는 것이죠. 저는 토요일이면 성도님들하고 교회 청소하죠. 내가 교회 개척하면서 이날까지 내 빗자루 손을 떠나본 적이 없네. 근데 저는 그게 즐거워요. 청소하는 게 저는 좋아요. 여러분들하고 뭐 청소하고 이런 거를 제가 무슨 그거를 이렇게 잘 하고 싶지 않아 하거나 그러지 않죠. 저는 그게 좋아요. 그런데 청소나 이런 걸 안 하는 목사님도 계신가 보죠?
그런 거? 저는 그분을 어떤 판단하는 거 아니에요. 그분은 그 교회는 그렇게 하나 보지. 그 교회는 그렇게 하는 거고, 우리 교회는 그렇게 하는 거고. 아니, 그러면 자기가 섬기는 교회 혹은 자기가 아는 교회 목사님이 청소를 안 한다고 해가지고 여기 교회도 목사님이 청소를 안 해야 되나? 왜 교회에 권사님도 있고 집사님도 있는데 목사를 청소를 시키냐고. 자기도 빗자루도 안 잡으면서 그런 얘기를 해. 그러니까 열심히 그동안 이렇게 섬겼던 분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것이죠. 자신들이 목사님을 잘못 섬기고 있는 것처럼 그 목사님이 청소 안 하고 성도님들이 청소를 다 하면 그게 목사님을 잘 도와주는 건가요? 그게 이상한 얘기로 열심히 하는데 그 분위기, 왜 그 교회는 그 교회 얘기를 해야 되지 왜 그 교회 거를 가지고 우리 교회를 얘기를 하냐고요. 그런 부분에 관해서 별로 개의치도 않고 뭐 굳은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거? 뭐 그런 거. 내가 만드는 거 이런 거 조립 같은 걸 못해서 그렇지. 굳은 일을 나는 지금 우리 집사님들이 뭐 앰프를 하는데 뭐 설명을 해도 내 귀에 난 솔직히 들어주도 않아. 나는 성경에 뭐 말씀 뭐 이런 거는 내가 관심이 갖고 집중이 되지만 무시해서 듣는 게 아니라 그거에 관한 집중도가 덜해요. 어떤 분은 또 그거를 관심 있게 뭐 앰프를 뭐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음향을 뭐 어떻게 해야 되고 거기 또 관심을 많이 계시는 목사님도 계시죠. 뭐 교회 뭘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 한데 뭐 그분은 그렇게 하는가 보죠. 그래서 그런 거에 관해서 별로 저는 뭐 개의치 않고 하는데 지금 한 작은 예를 보내드리는 거예요. 작은 예를 해드리는 거예요. 열심히 섬기는 분들이 계신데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이 옳은 것이냐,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이 그것이 정당한 것이냐, 자신이 알고 있는 그것이 온전한 것이냐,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지껏 교회를 잘 섬겼던 분들은 흔들리게 되는 것이죠. 가만히 돌아있으면, 가만히 돌았으면 교회에 가만히 있어가지고 자기가 할 거를 잘 살펴야지. 가만히 돌아와서 남들 하는 문제만을 지적을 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죠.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자꾸 얽매이게 만들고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닌 율법의 종으로 사람들을 바꿔놓는 것이죠. 이러한 자들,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에게 본문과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바로 이러한 자들이 당시에 이방교회에 와가지고 자기들이 뭐 예루살렘 교회에서 왔네, 뭐 자기가 모교회에서 왔네, 뭐 이러면서 이방에 있는 여러 교회들을 이제 혼란케 하는 것입니다. 이들에 관해서 이제 바울이 증거를 하는 것이죠.
5절에 보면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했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람이라. 여기 말씀은 6절에 보게 되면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앞에도 2절 후반에 유력한 자들 나오고 6절 앞에도 유력한 자가 나오죠. 그리고 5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않았다. 이 말씀이 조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약간 연결하는데 혼란스러울 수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 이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 돼요. 바울이 이방의 사도지만 예루살렘 교회 가서도 당대 최고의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 가서도 그 위대한 사도인 베드로 앞에도 바울은 뭐요? 떳떳했다는 거예요. 그 베드로 사도 앞에도 바울은 거기에 무슨 위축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나는 앞에 갈라디아 1장에 공부한 대로 누가 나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세운 거예요? 하나님이 세운 자이기 때문에 나는 어느 사도 앞에서도 떳떳했다. 자, 이방의 사도가 예루살렘 교회 사도에게 떳떳했다. 이 말은 이방의 교회 성도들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과 동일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이 부분들을 해석을 여러분들이 하면 돼요. 뭐가 다른 게 있냐라고 하는 것이죠. 다른 것은 아무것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사도고 한 성도고 한 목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6절에 보게 되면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는다. 내게 상관이 없다. 베드로 사도라고 해서 내가 그 사도 앞에 내가 말 못할 게 없다. 나 그런 인간적인 관계로 난 상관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뭘로 취하지 않는다? 외모로 취하지 않는다. 예루살렘 사도만 사도고 이방의 사도는 사도가 아니냐? 그렇지 않다. 하나님은 동일한 사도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만 성도고 이방 교회 성도는 성도가 아니냐? 아니다. 동일한 성도다. 누구는 그렇게 여기신다? 하나님은 그렇게 여기신다. 그래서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해준 것도 없고 위대한 사도 베드로라고 해서 그 베드로가 나를 도와준 것도 없고 내가 그렇다 그들을 도와준 것도 없고 이거 영적인 사도의 권위로서 말하는 거예요. 성도님이 많은 교회의 목사님이 됐건 성도님이 많지 않은 교회 목사님이 됐건 다 하나님이 세우신 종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한테 도움받은 게 없는 거예요. 그분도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고 우리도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죠. 그래서 7절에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은 것 같은 것을 보았고, 이것은 이제 그 얘기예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제 그렇게 회의를 했거든요. 베드로와 이런 사도들은 유대 예루살렘의 사도이고 바울과 바나바 같은 이들은 이방에 보낸 사도다. 이렇게 각각 직임, 예루살렘과 이방 이렇게 사도로 직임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 그 얘기입니다. 8절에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시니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를 누구의 사도? 이방인의 사도로 삼았다.
여기서는 생략이 됐습니다만은 사도행전 15장에 보게 되면 베드로도 이때 회의 때 얘기해요. 베드로도 하나님께서 그를 보내가지고 누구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한 일이 있어요? 이방? 고넬료, 백부장, 로마 장교. 그 고넬료 집에 가가지고서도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고 그곳에도 성령이 임하는. 그래서 사도행전 15장에 보면 베드로가 발언하거든요. 맞다. 우리들도 그 이방의 집에 갔을 때 성령 역사를 보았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누구나 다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죠. 단 베드로는 할례자, 유대인의 사도고 바울은 누구? 이방인의 사도다. 9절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귀 약속하였으니 우린 이방인에게 가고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고, 이제 이방인도 유대인도 동일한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래서 그 결과 편지를 적은 것을 받아가지고 그 편지를 가지고 안디옥교회로 가요. 그래서 안디옥교회 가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방, 우리들이 예수 믿는 것들, 예수 믿는 것이 진리인 것이 맞다. 이렇게 이제 확답을 해주죠. 10절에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 기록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노라. 복음과 함께 구제죠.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열심히 주의 복음을 전해가면서 어려운 가난한 분들도 섬겨라. 이렇게 권면을 했는데 이것 또한 바울도 뭐요? 이미 행했던 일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함께 나눠야 될 은혜와 함께 귀한 나눠야 될 말씀은 뭐냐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모시면 다 하나님 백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는다. 이 말씀을 여러분들도 꼭 새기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 생활 하게 되면 사람이기 때문에 비교 아닌 비교를 하게 되거든요. 제가 예전에 신학생 때 한 6개월 동안을 매주 서울에 있는 흔히 대형교회라는 교회들 있죠. 한 6개월 동안을 매주 서울에 있는 대형교회를 다 돌았어요. 주일마다. 다 돌았어요. 그 중에 이제 압구정에 있는 어느 교회인데, 어느 교회라고 제가 말은 잘 못하겠는데, 똑같은 압구정이거든요. 압구정에 있는 교회인데, 똑같은 압구정인데 한 교회는 그냥 그 성도님들이 수수해요. 다 그냥 이렇게 차림새가. 한 군데 똑같은 압구정인데 그곳에는 예전부터 뭐 사장님, 교수들이 많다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런지 그때 겨울에 좀 갔거든요. 다 이 여자 성도님들이 밍크코트 입은 분들도 많고 뭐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순간적으로 거기서 그런 생각을 들긴 들었어요. 저렇게 이렇게 잘 차려입고 계신 분들이 쭉 앉아 계신데, 검소하게 사는 분들은 거기 교회에 들어가게 되면 잘 좀 적응 못하겠구나. 그런 생각은 좀 들었어요. 그런 생각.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 검소하게 입고 다니시는 거죠? 집에는 다 밍크코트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 뭐라 그래요? 외모로 취하지 않는다. 밍크코트를 입었다고 비판하면서 안 된다고 생각. 그분 뭐 입을 만하게 입었겠지. 중요한 건 뭐냐? 그분들 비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밍크코트를 입은 분도 하나님의 백성이면 검소하게 입은 분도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비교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 똑같이. 오늘 말씀의 결론이 뭐예요? 이방이나 예루살렘이나 똑같이 하나님이 한 백성으로 성령을 부어주시고 한다. 왜 그때 쓸데없이 가만히 들어온 자들이 와가지고 뭘 지켜야 된다는 등, 자기들이 갖고 있는 전통을 해야 된다는 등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해서 혼란케 하느냐. 그거 다 필요 없는 얘기다. 외모, 하나님은 그 모든 것 필요 없으시고 하나님에게는 아들 예수를 믿는 자를 기뻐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절대 뭐요? 하나님은 외모로 취하지 않는다. 그거 여러분들 가지시고, 하나 조금 뭐 더 얘기를 하고 마치게 되면은, 지금은 천국 가신 목사님인데 강남에 있는 그 교회, 지금은 강남 그렇지만 70년대만 해도 거기다 채소, 잠원이 왜 잠원인 줄 알아요? 거기 뽕나무 키워가지고 잠원인 거예요. 누에, 그 잠자가 누에 잠자예요. 다 그리고 저기 압구정 뭐 그런 데는 배나무 있고 채소밭 있고 그래도 채소 키워가지고 배 타고 강북 종로에 가가지고 채소 팔고 하던 데가 강남이. 그 처음에 강남이 시작이 되면서 하니까 건물들이 지으니까 이제 노동일 하시는 분들이 교회에 많죠. 막 강남에 개발될 때니까. 그런데 이제 강남이 다 개발이 끝났어요. 개발이 끝나니까 이제 거기에 이제 그 노동 일하시는 분들이 계신 교회에 이제 그 좋은 아파트에 또 좋은 직업에 갖고 계신 분들이 와가지고 교회에 오게 되니까 노동일 하시는 이런 분들은 거기에 이제 내가 있을 교회가 아닌가 보다라고 그러고 떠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목사님이 옷소매를 붙들고 울었는데도, 아이고 이 교회는 목사님이 싫어서도 아니고요, 이 교회는 우리가 있으면 안 되고 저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저런 훌륭한 분들이 오셔서 이 교회는 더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다고. 그러면서 이제 그분들이 떠났고 그 교회는 정말 훌륭한 교회가 됐는데, 여러분 잘 들으세요. 떠나서 그 교회는 정말 훌륭한 교회가 됐어. 근데 뭘 잘 들으냐면 그분들이 떠나서 훌륭한 교회가 됐다.
그러면 그 교회의 밑 바닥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하루하루 품삯받은 노동자 일하시는 그분들의 눈물과 기도가 있는 건 거예요. 거기 다 지워진 데 와가지고 그분들이 와서 더 큰 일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기준은 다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절대 하나님은 절대로 외모로 취하지 않는다. 이 말씀 붙들고 지금 섬겼던 이 중심 가지고 끝까지 섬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